안녕하세요. 세 번의 불장을 경험한 트레이더 블런입니다. 리플을 투자하고 계신 XRP holder분들, 오늘 시장은 정말 예상 밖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오늘 자정 12시 미국 9월 근원 PCE 지수가 발표가 됐죠. 네, 먼저 개인 소비 지출 물가 지수는 예측치가 2.8이었는데 2.8 예측치대로 나왔고요. MOM 역시 예측치인 0.3에 부합되게 나왔습니다. 코어 PCE를 보시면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 지금 예측치가 2.9인데 2.8이 나왔죠. 시장 예상치인 2.9보다 낮게 나왔습니다. 보통 이렇게 예상치를 하회하면 금리 인하 가능성 높아지면서 위험자산 상승, 비트코인 리플이 올라야 되는 거죠. 원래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오늘은 반대로 움직였습니다. 네, 비트코인은 PCE 발표가 난 이후로 마이너스 3% 정도 하락한 89,300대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리플 역시 3%대가 넘는 이러한 하락을 하고 있고요. US달러 기준으로 마이너스 3.26% 하락한 2.0286달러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업비트 가격을 확인해 보시면요. 네, 업비트 기준에서는 마이너스 3% 하락 3,036원대에서 거래가 되고 있네요. 네, 왜 이렇게 PCE 지표가 예상보다 낮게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시장이 폭락한 이유와 여기에 대해서 리플 XRP를 압박하고 있는 역대급 업비트 물량 폭발 신호, 그리고 리플 코인 전망과 XRP의 가격 향방 그 범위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격적인 영상 시작에 앞서 상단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는 더 질 좋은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되오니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어젯밤 10시에 올려드린 영상입니다. 네, 지금 3,600분 이상 되시는 분들이 확인을 하셨고요. 네, 밤에 올려드렸는데도 여러분들께서 관심 가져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리플 새벽 계좌 작살 직전 잠든 사이 진짜 발칵 뒤집힙니다. 지금 안 보면 멘탈 싹 다 털릴 수 있습니다. 네, 이런 영상을 여러분들께 업로드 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이 영상을 보시고 선제적인 대응 전략을 가져가셨다면 다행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아직 영상을 확인하지 못하신 분들이라 하시더라도 지금 오늘 영상을 통해서 왜 PCE가 낮게 나왔는데도 시장을 하락을 했는지 그 부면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테니까요. 끝까지 주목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현재 리플 XRP의 업비트 가격을 확인해 보시면 전일 대비 마이너스 3% 하락한 3,037원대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네, 리플은 현재 이렇게 상승 추세 라인과 하락 추세 라인이 중첩되는 그 구간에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죠. 이 하락 추세 기준선을 지켜주는지 이 유무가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을 드렸고요. 여기를 지켜주지 못한다면 이 당시 때도 기준선을 지켜주지 못했기 때문에 하락 추세 라인의 하단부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되면 크게 밀릴 수가 있는 상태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 반드시 좀 지켜줘야 되는 부면 3,000원 구간이 심리적인 지지선이기 때문에 US달러 기준에서는 2달러, 그리고 업비트 가격 기준에서는 3,000원을 반드시 좀 지켜주는 움직임을 가져가야 되는 형태가 되는 거고요. 시간이 경과됨에 따라서 이번 주말에 이 지지 가격은 계속 수시로 변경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중요한 실시간 대응을 원하고자 하시는 분들께서 저 블런이 개발한 불장 지표에서 나오는 중요한 시그널을 확인하셔서 리플코인 전망과 함께 리플 XRP의 매수 매도 타점을 실시간으로 공유받으셔서 매매하시는 데 참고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 리플이 3% 정도 하락을 하고 있고요. 비트코인도 3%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역시 3.42% 하락을 하고 있고 솔라나는 4.58% 하락, 도지코인 5.88%. 지금 암호화폐 시장에서 시총 1위인 비트코인, 2위인 이더리움, 그리고 리플 모두 3%대에서 하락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 이러한 메이저 코인들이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지속적으로 거치고 있는 이 시점에서도 미리 선제적으로 충분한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거친 코인들이 큰 상승이 나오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오늘만 하더라도 19%, 7% 이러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는 코인들은 항상 있기 마련이죠. 주간 상승률에서만 보셔도 이렇게 100%, 72%, 68% 폭등하는 코인들은 나오기 마련입니다. 현재 암호화폐 시장에서도 돈의 물줄기가 어디로 흐르냐에 따라서 단기적인 매매 전략으로 지속적인 수익을 거두실 수가 있고요. 이 흐름을 이해하신 분들은 단기 급등주 매매 전략에서도 완전히 다른 수익 구조를 만들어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리플의 움직임과 함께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도 병행해서 진행 중에 있는데요. 이러한 단기 순환매 전략이 어떻게 여러분들의 수익과 직결될 수 있는지 그 핵심 프로젝트 내용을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네, 세 번의 불장을 경험한 트레이더 저 블런이 그동안 진행해드렸던 불장 프로젝트 1기에서 4기까지 기억하고 계신가요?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나도 참가하고 싶었는데 정말 아쉬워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500분 한정으로 불장 프로젝트 5기를 추가로 신설해드리기로 드디어 결정을 했습니다. 네, 이 불장 프로젝트가 뭐냐? 네, 바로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인데요. 네, 100만 원으로 1억이면 100배 수익, 이게 정말 가능해? 의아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코인 시장에서는 말도 안 되게 가능하다 다들 공감하고 계실 겁니다. 먼저 비트코인의 상승률을 보시면 최저가가 0.05달러였죠. 그럼 70원 정도 됐던 건데 지금은 1억 6천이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상승 배수를 보시면 217만 5천 배나 됩니다. 이더리움 역시 상승 배수가 11,600배나 되고요. 리플코인 XRP 역시도 1430배나 됩니다. 솔라나 589배, 도지 같은 경우는 8,400배나 되네요. 이렇게 코인 시장에서 이 100배 상승이 전혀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자, 그럼 이번 2025년, 2026년 불장에서 어떻게 하셔야 이러한 큰 수익을 내실 수 있을까요? 만약에 이렇게 한 코인만 들고서 100배 상승을 기다린다는 것은 1년 안에 불가능할 수가 있죠. 100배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단기 급등할 수 있는 매수 시그널이 나오는 그런 시점을 포착을 해서 매수를 하고, 매도 시그널이 나올 때마다 빠르게 수익을 실현을 해서, 즉 순환매 타이밍을 정확히 잡는 게 핵심 전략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네, 이걸 우리 초보자분들, 호린이분들 혼자서 하시기는 굉장히 어려우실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해외 이슈, 기술적 분석, 그리고 코인마다 있는 이 lockup 해제 물량, 이 스케줄까지 직접 확인하시면서 특히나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말 한마디 말 한마디까지 실시간으로 체크하시면서 코인 매매하시기는 정말 어려우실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께서 다 본업들이 있으시잖아요. 새벽에 잠 못 주무시면서 이러한 분석들을 하시고 거래를 하시기는 절대적으로 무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코인 시장은 24시간 365일 쉬지 않고 계속 돌아가고 있는 그러한 장이기 때문에 더욱 그럴 수밖에 없는데요. 특히나 지금은 미국 세력들이 주도하는 암호화폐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주무시는 그 새벽에 어떠한 급등락이 나올지 모르죠. 네, 그래서 저 블런이 딱 500분 소수 정예로 이 프로젝트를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분석한 단기 폭등주 위주의 급등 시그널이 포착된 코인들을 공유해드리고 직접 매매한 실전 타점, 매수매도 타점을 24시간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립니다. 자, 프로젝트 수익률을 좀 확인해 보실까요? 리플 XRP 눌림목 매수 타임 정확히 진입해서 422% 수익, 샌드박스 451%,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홀딩스에서 집중적으로 매집하고 있는 세이코인 352%, 챗GPT 샘 알트만 관련 코인이죠. 홍채 AI 관련된 월드코인 335%, 게임 섹터의 대장이죠. 이뮤터블 X 396%, RWA 대장 블랙락과 연결돼 있는 온도 파이낸스 308%. 네, 온도 파이낸스 같은 경우는 리플 XRP 레저에서 블록체인에서 미국 국채를 RWA로 발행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많은 관심을 갖고 계신 코인이죠.
리플코인 XRP와 함께 이 니어 프로토콜도 현물 ETF를 신청을 한 코인인데요. 심지어 689%나 수익이 잘 나고 있습니다. 두바이 암호화폐 프로젝트 아이오타 553%, 비트코인을 굉장히 많이 보유하고 있는 재단 이오스 348%, 네, 그레이스케일에서 프리미엄을 많이 주고 산 코인이죠. 파일코인, AI와도 연결돼 있는 데이터 저장 코인, 파일코인은 294%. 네, 이렇게 수익이 굉장히 잘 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보이시죠? 다 실제 수익률. 이렇게 제가 매매하려고 분석한 타점을 그대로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해 드려서 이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불가능한 것이 아니다. 우리 함께 만들어 보시자 라는 취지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폭락 구간 그리고 작년 하반기부터 올해까지 전체적인 암호화폐 시장이 큰 상승이 있을 때 고점에 물리셔서 지금 손실 복구가 절실하신 분들, 그리고 초보자분들, 코린이 분들, 네, 이런 분들께서 빠르게 신청하셔서 코인 불장에서 낙오되지 마시고 꼭 큰 수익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만큼 제 유튜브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 부면만큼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불장 프로젝트에 참가하실 수 있습니다. 네, 참가 신청하시는 방법은 네, 제 영상 아래 보시면 이렇게 더보기 설명글이나 고정 댓글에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블런의 리플 XRP 전략 페이지가 나오고요. 원하시는 프로젝트 중에서 1억 프로젝트, 이 1억을 클릭하시면 되시겠죠. 정확한 연락처 기재해 주시면 되고요. 해외 교민분들 역시 이전 기수에서 참여를 많이 해주셨는데요. 해당 사항이 있다면 기재해 주실 수 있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체크된 상태에서 제출 버튼 누르시면 원스톱으로 신청이 되시기 때문에 아주 빠르고 편리하게 참가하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 한국 시장에서 결정적으로 터지고 있는 업비트 물량 폭발 신호를 확인해 보실 텐데요. 지금 이 업비트 물량 급증은 이번 하락의 진짜 본질일 수 있고 리플 XRP의 구조적 하락 압력의 시작일 수도 있는 매우 중요한 지표입니다. 네, 지금 한국 투자자분들은 거의 뭐 개인 투자자분들이 리플 XRP를 장기간 보유하신 홀더분들이 많이 계시죠. 네, 저도 2017년도부터 만 8년이 넘도록 매매 전략을 이어온 장기 홀더입니다. 지금 크립토퀀트에서 업비트의 리플 XRP 잔고가 6.18 billion, 그러니까 61억 8천만 XRP를 보고한 거죠. 지금 바이낸스에서는 26억 달러를 갖고 있답니다. 리플 XRP요. 근데 지금 업비트가 61억 8천만 XRP, 바이낸스보다 더 많죠. 2배 이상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한국 투자자분들의 거래 영향력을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네, 업비트에서 지금 리플 XRP 예치금이 3개월 연속으로 꾸준히 증가해서 2025년 지금 최고 수준에 도달한 상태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추세가 이번 달 12월 달 잠재적인 판매 압력을 줄 수가 있죠. 왜냐하면 한국 투자자들이 판매하고 파생상품 시장의 하락 신호와 스피드가 올라가면서 리플 XRP의 가격은 추가적으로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네, 지금 on-chain 데이터에서 가장 크게 뛰는 신호가 바로 XRP ledger velocity죠. 이 ledger velocity는 XRP 네트워크 블록체인에서 이동하는 속도를 수치화시킨 거죠. 유통 활동이 증가되면 velocity가 높아지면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네, 이 지표는 자산이 네트워크에서 전송되는 빈도를 측정을 하고요. 큰 증가세, 지금 보시면은 현재 구간에서 큰 증가세를 보였죠. 이 큰 증가세는 XRP가 장기 보유를 위해서 콜드 월렛에 잠기지 않고 거래되고 있다. 그리고 시장 참가자 간에 빠르게 교환되고 있다. 이 부면을 보여주는 거죠. 네, 이러한 급등은 거래자들로부터의 높은 유동성 그리고 강한 참여를 나타낼 수 있죠. 이러한 구간에서 고래들의 큰 거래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네, 유동성이 증가하게 되면은 변동성이 확대가 되죠. 고래들이 또 대량 이동을 하면 매도 압력이 또 강화가 될 수밖에 없고, 그렇기 때문에 이 velocity가 지금과 같이 높아지면 무조건 좋은 것이 아니라 반등에 실패하게 되면 재차 추가 하락으로 패턴이 이어지기 때문에 과거에도 반복적으로 나왔던 국면입니다. 지금 그 상황이 벌어졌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이 있을 수도 있는 그러한 국면의 변동성을 키울 수 있는 구간에 와 있다. on-chain 데이터에서 나오고 있는 상태고요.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것이 숏 포지션 증가죠. 지금 펀딩 비율이 음수죠. 지금 현재 구간이. 이 음수가 의미하는 것은 하락에 베팅하는 숏 포지션이 지배적이다. 거래자들 사이에서 점점 더 강한 하락세를 반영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난 4월에도 마찬가지였죠. 이렇게 음수가 되면서 리플코인 XRP가 2달러 아래까지 깨트린 그 상태가 4월달이죠. 이렇게 된다면 2달러에서 1.90달러 이 범위를 재차 테스트할 확률이 높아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가장 중요한 이 업비트, 지금 영상 촬영 중에 3%까지 빠졌다가 조금 만회를 하는 듯 보이긴 하는데 조금 더 지켜보셔야 되죠. 네, 큰 반등은 없고 뭐 한 0.34% 정도. 제가 이렇게 보라케 작도한 이 부면은 지지 구간인데 이 구간을 깼을 때 저항으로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이 가격인 2,980원 이 가격만큼은 이번 주말에 좀 지켜주기를 바라보겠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업비트 물량 폭발 신호, 이게 오늘 핵심이죠. 네, 한국 시장 특유의 단기 하락 패턴을 직접 만들어낼 수 있는 이 신호. 지금 업비트 리플 XRP 잔고가 3개월 동안 꾸준히 증가해서 사려는 물량이 아니라 이 업비트 거래소에서 언제든지 매도 가능한 대기 물량으로 쌓이고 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 물량들이 PCE 발표 직후 일부가 실제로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업비트 on-chain 지갑 흐름에서 입출금 규모가 동시에 커졌다는 시그널이 포착이 됐는데요. 네, 리플 XRP 같은 경우는 글로벌 시장보다 우리 한국 분들이 개인 투자자분들의 비중이 굉장히 높죠. 그렇기 때문에 업비트의 물량 이동이 나오면 차트가 급하게 흔들리는 패턴이 있습니다. 지금 업비트의 물량 증가, velocity 급등, 이 두 가지가 결합이 된다면 매우 위험한 조합. 네, 업비트에 이렇게 리플 XRP에 이러한 시그널이 포착이 됐다. 단기 차익 실현 매물일 수가 있고요. 대기 물량의 이동일 수도 있습니다. 한국발 매도 압력이 증가되고 있을 수도 있고요. 네, 특히나 이번 주말에 거래량이 없는 상태에서 글로벌 시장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거래량이 그렇게 크지가 않거든요. 특히나 지금 업비트의 대기 물량들이 쌓이고 있는 상태면 반등 없이 계속 눌린다면 순간적으로 크게 단기 하락을 만들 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고래들이 이 시장에 출현해서 시장의 저가를 만들면서 공포감을 조성하면서 더 흔드는 그 순간에 어떠한 매매 전략을 가져가셔야 되는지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을 제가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24시간 365일 지속적으로 돌아가고 있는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김프와 환율이 변동됨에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거래하시는 그 원화 가격이 얼마인지 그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저 블런의 불장 지표에서 나오는 시그널 타점을 우리 구독자분들, 특히 실시간 급등 타점, 불장 알림 신청을 하신 분들께 제가 실시간으로 즉각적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네, 현재 불장 지표에서 보시면 지금 여기 보시는 이렇게 빨간 블럭으로 된 것은 저항 구간이고요. 네, 이렇게 보시는 파란색 블럭 처리된 것은 지지 구간입니다. 네, 여러분들께 제가 강조를 드리는 부면이 고래들이 출현해서 시장의 매도 압력이 나타났을 때 그 부면을 즉각적으로 포착하는지 유무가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매우 중요합니다. 지금 리플이 이러한 약세를 보이고 있는 상태, 이러한 부면은 어차피 비트코인의 하락과 함께 동방 하락하는 그 영향력 역시 매우 크다 할 수 있겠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10월 10일에 이렇게 급격하게 큰 폭의 하락이 왔을 때 이 당시 때 하락률을 보시면 72%나 폭락한 상황이 있었습니다. 글로벌 US달러 차트에서는요. 물론 업비트에서는 30% 남짓한 폭락이 있었는데 그리고 또 급격하게 다 말아 올렸죠. 어떤 부면에서는 여러분들께서 주무시는 새벽에 이러한 급락이 있었기 때문에 업비트 투자하고 계신 우리 대한민국 투자자분들은 그 당시 때 김프가 50% 넘게 꼈기 때문에 손실을 덜 보신 상태가 됐죠. 하지만 지금 상태에서는 그 덜 손실을 보신 것들이 점점 빠지면서 글로벌 시세와 김프가 좁혀지면서 그 괴리감 축소로 추가적으로 업비트 가격 역시 더 빠진 것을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러한 부면들은 제가 지속적인 공유를 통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잘 인식하고 계실 겁니다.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새꼬챙이처럼 이렇게 빼죽하게 밑으로 떨어지는 그러한 폭락 구간이 올 때마다 이 해수면에서 어김없이 고래 지느러미처럼 올라온 형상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구간마다 기가 막히게 세션별 저점이 나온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이 고래 지느러미의 꼭지점, 높게 올라올수록 세션별 낮은 저가와 이렇게 연결되는 것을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신데요. 사실 여러분들께서 이 저가를 잡을 수 있는 그러한 시그널이 나온다면 매매하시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수밖에 없겠죠. 여러분들께서 거래를 하실 때 후행성 전략 지표들은 상당히 많이 사용들을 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리플코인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고래 지갑 움직임 추적기를 통한 매도 물량, 이런 것들이 시각화돼서 형상화된 모습을 이 불장 지표에서 시그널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 상태가 되죠. 거기에 제가 중요하게 보는 선행성 지표인 거래량 지표, 그 기준을 여러분들께서 더 명확하게 확인하실 수 있게끔 기준 역시 표시된 이 부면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러한 큰 폭의 하락이 있을 때, 아까 보셨잖아요. 70%가 넘는 이러한 하락 구간, 그 바로 전날 이렇게 셀 버튼이 떠서 수익을 실현을 하고 이런 70%가 넘는 폭락 구간을 피할 수 있게끔 만들어준 건 역시 불장 지표에서 나온 시그널이었고요. 네, 7월달, 7월 말 정도 됐었죠. 이 빨간색의 저항 라인을 돌파하기도 전에 고래들의 지갑들이 출현을 해서 개미들의 물량을 털고 꼭지점을 만들면서 상승으로 전환시킬 때 아직 저항 구간을 돌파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buy 버튼이 떴습니다. 그리고 이 구간에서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진입을 하셨다면 이 매도 버튼, 셀 버튼이 뜨는 그 구간까지 끌고 가셨을 때 수익률은 24일 만에 62.79%, 아주 큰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던 거고요. 조금 더 이전 상황을 보시면 작년 11월 6일에 5일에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됐잖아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빨간색 블럭은 저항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 파란색 블럭은 지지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아직 저항을 뚫기 이전인 이 자리에서 buy 버튼이 떴습니다. 보통 후행성 지표들은 이 저항 라인을 뚫고 지지 라인에 안착해 줬을 때 이때 나오죠. 아니면 이러한 눌림목 자리에서 매수가 나오는 경우들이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고래 지갑 움직임 추적기를 통해서 고래 지표와 함께라면 바로 이러한 구간에서 저항 구간을 뚫기 이전에 벌써 buy 버튼이 나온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네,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이 놀라운 불장 지표 시그널, 그 상승 구간을 여러분들께서 확인을 해보시면, 네, 단 33일 만에 392% 대단히 큰 수익이 나왔습니다. 거의 400%에 육박하죠. 이 최고점이 아니라 이 매도 시그널이 나왔을 때 매도를 하셨어도 400% 수익 구간을 만드셨다. 여러분들께서 1,000만 원 투자하셨으면 4천을 버셔서 총 자산이 5천이 되신 거고, 만약에 1억을 투자하셨다고 하면 33일 만에 4억의 수익을 내셔서 자산이 5억으로 불어나신 상태다. 그러면 이 정도 시드면 이번 알트 불장, 리플을 포함해서 순환매 구조로 돌아가고 있는 이 알트 불장에서 엄청난 수익 구조를 만드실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항상 강조드린 것이 분할 매수, 그리고 분할 매도, 비중 조절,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말씀드린 게 손익비 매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구간에서 진입을 했을 때 이 전저점을 깨게 되면 칼같이 손절하기 때문에 손익비가 엄청나게 좋죠. 수익은 400% 가까이 보시지만 손절 구간을 확인해 보시면 이 구간에서 진입을 했을 때 전저점을 깰 경우 마이너스 5.14%거든요. 이 구간의 사례를 보시면 마이너스 5% 정도의 손절 플러스 400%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낸 겁니다. 네, 그래서 불장 지표 같은 경우는 수익이 날 수 있는 그 구간에서 수익 극대화 전략을 가져다 주고요. 이러한 횡보하고 굉장히 복잡하고 어지러운 조정 장세에서도 짧게 60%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냈고, 그리고 특히나 마이너스 72%나 나는 이러한 폭락 구간을 피할 수 있게끔 아주 중요한 그 구간에서 셀 버튼이 뜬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네, 이렇게 단기적인 흐름뿐만이 아니라 중장기 매매 전략까지 여러분들께서 불장 지표를 통해서 명확한 기준과 원칙을 잡으실 수 있도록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불장 지표에서 나오는 매수 매도 타점 시그널을 24시간 실시간으로 즉각적으로 공유받으시는 방법은요. 네, 제 영상 하단부에 보시면 더보기 설명글이나 고정 댓글에 보시면 이렇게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 블런의 리플 XRP 전략 페이지가 나오고요. 여러분들의 목표에 맞게 원하시는 프로젝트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불장 지표를 활용한 실시간 불장 타점 알림, 불장 신청은 이 부면을 체크하시면 되시고요. 영상 중에 나오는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순환매 구조의 급등 코인 위주로 진행되는 1억 프로젝트는 여기를 체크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세력들의 매집이 끝난 이후에 급등할 조짐이 있는 그 시그널이 포착된 히든 코인은 여기를 체크해 주시면 되는데요. 히든 코인은 뭐 매일 나오는 것이 아니라 정말 저가에 매수하실 수 있는 그 구간, 쫓아가는 매매가 아니라 이미 바닥 구간을 가지고서 이제 막 출발하는 조짐이 있는 코인들에 대한 시그널을 포착을 해서 히든 카드처럼 공유해드리는 히든 코인이기 때문에 인원 제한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뭐 한꺼번에 매수를 하시게 되면 가격이 급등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안정적인 매수를 위한 일환으로 기수를 정해서 한정된 인원에게만 순차적으로 공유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면 역시 히든 코인이 나갈 때, 시그널이 포착이 될 때 여러분들께서 신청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모두 공통사항으로 정확한 핸드폰 번호 오류 없이 기재해 주셔야 또 정확하게 관점 공유가 되시겠죠. 특히 해외에 계신 교민분들께서 굉장히 공유를 많이 받고 계십니다. 그분들 역시 해당 사항이 있으시면 여기에 기재해 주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 부면 역시 체크된 상태로 제출 버튼 누르시면 원스톱으로 전송이 되기 때문에 매우 간단하고 빠르게 공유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제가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리는 만큼 제 유튜브 채널 성장을 위해서 상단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이 부면만큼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더 질 좋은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되겠습니다. 네, 리플을 투자하고 계신 XRP holder분들, 오늘 PCE 발표 이후에 리플이 급락한 건 비트코인의 동반 하락도 당연히 있었고요. 리플 자체로 본다면 레저 벨로시티 급등이 있었고 숏 포지션 역시 증가했습니다. 특히나 개인 투자자 비중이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국내 업비트 물량, 우리 한국 분들의 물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거래소에 예치되어 있는 그 물량이 한꺼번에 작동하면서 하락 압력 구조가 만들어졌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막연한 예측보다는 데이터를, 무모한 희망보다는 정확한 흐름을, 성급한 감정보다는 정확한 시그널로 대응하셔야 되는 시점이다. 다시 한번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이 주말 동안에도 리플코인 전망과 XRP의 중요한 가격 구간대에 제가 실시간으로 즉각적으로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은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모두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요. 지금의 이러한 구간을 기회로 삼는 투자자가 되신다면 앞으로 다가올 불장에서 모두 큰 수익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우리 홀더분들과 오늘 시청해주신 분들끼리 서로 화이팅 하시자는 차원에서 불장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신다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많은 분들께 격려가 될 것 같습니다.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저는 세 번의 불장을 경험한 트레이더 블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